11번 x가 0보다 크거나 같고 2파이보다 작다. 이 방정식의 모든 해의 합을 구하세요. 삼각방정식에서 모든 해의 합을 구하세요. 그러면은 사인이나 코사인을 포함하는 삼각방정식에서는 그래프의 대칭성을 이용해주면 해가 일일이 누군지 하나하나를 구하지 않아도 합은 조금 더 빨리 구할 수 있다는 거, 간편하게 구할 수 있다는 거 앞에 다른 문제들 풀 때 나왔었죠. 자, 요 11번 문제에서도 그 방법을 쓸 수 있을지 뒤에 가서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고, 지금은 요 문제를 보니까 탄젠트랑 사인이야. 아, 이 둘 사이에 뭔가 연결고리가 있을까? 근데 탄젠트, 우리 삼각함수 사이의 관계, 제일 중요한 거, 제일 많이 쓰이는 거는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1이다라는 거고, 그거 말고도 또 자주 쓰이는 거 있었잖아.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 아, 탄젠트가 코사인분의 사인이다. 이렇게 쓰고 나니까 사인, 사인 연결고리가 생겼네. 아, 그러면 바꿔보자. 자, 탄젠트 제곱이니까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제곱 빼기 2배의 사인 제곱. 이게 0이래. 자, 그러면 양변에 코사인 제곱을 곱해주면 얘는 사인 제곱 빼기 2배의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은 0. 요렇게 되겠지. 사인 제곱을 묶어내면 1 빼기 2배의 코사인 제곱이 0이구나. 그러면 이제 나오는 게, 아, 앞에 있는 사인 제곱이 0이든지, 이 말은 사인이 0이든지, 또는 뒤에 있는 1 빼기 2 코사인 제곱이 0이든지, 그러면 코사인 제곱이 2분의 1이든지, 코사인 제곱이 2분의 1이든지, 물론 이 경우는 또 두 가지로 쪼개지겠죠. 그러면 첫 번째 경우는 사인이 0이다. 자, 두 번째 경우는 코사인 제곱이 2분의 1이니까 코사인이 루트 2분의 1, 2분의 루트 2다. 세 번째는 코사인 제곱이 2분의 1이니까 코사인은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 이렇게 이제 크게 세 가지 경우를 나눠볼 수 있겠죠. 사인이 0이다. 자, 사인 그래프. X 범위는 0부터 2파이까지야. 물론 2파이는 쏙 빠지지. 요렇게 요거 빠져요. 여기 들어가고 여기는 파이. 그러면 사인이 0이 되는 x값은 사인 0 되는 거 여기 두 개네. X는 0하고 파이. 요렇게 되겠지.
자, 두 번째. 코사인이 2분의 루트 2래. 그러면 코사인 그래프 2번하고 3번하고 한꺼번에 그리면 되겠네. 자, 코사인은 이렇게 생겼잖아. 여기가 2파이예요. 야는 빠져요. 여기는 x가 0이 되니까 들어가고, 자, 여 가운데가 파이고, 여기가 2분의 파이, 여기가 2분의 3파이. 코사인이 2분의 루트 2래. 그럼 2분의 루트 2 돼. 엄마야, 어디 갔노? 자, 2분의 루트 2. 그러면 여기에 한 개, 여기에 한 개 나오지. 우리는 요 각이 얼마인지 알아. 이거 코사인이 2분의 루트 2. 얼마야? 4분의 파이잖아. 이거 4분의 파이. 그럼 요 간격이 4분의 파이니까 요 간격도 4분의 파이. 그럼 얘는 2파이에서 4분의 파이 뺐으니까 얼마? 4분의 7파이. 이렇게 구할 수 있지. 구할 수 있는데 문제에서 합을 구하라 했잖아. 합. 그러면 어떻게도 할 수 있다고? 우리 예전에 써먹었던 방법. 자, 요 간격하고 요 간격이 같고 우리 이거 더하기 이거. 그럼 요만큼 더하기 요만큼이니까 얘를 이쪽에다 갖다 붙이면 결국은 이거 더하기 이거 해서 합은 2파이. 요 2번에 합은 2파이. 3번. 자, 그림이 점점 복잡해지는데 코사인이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야. 요거, 요거 각각 구할 수 있지. 우리는 그 정도 능력은 돼요. 근데 이제 합을 구하라 했잖아. 요 간격, 요 간격이 똑같다. 그럼 이거 더하기 이거는 이거 더하기 이건데 얘를 여기다 갖다 붙이면 합은 여전히 2파이예요. 아, 코사인이 얼마? 요 한 주기 안에서 0부터 2파이 요 한 주기 안에서 코사인이 얼마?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코사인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2파이야. 코사인이 3분의 1. 요렇게 되는 x값들의 합, 야하고 야하고 더하면 합은 얼마다? 2파이다. 왜냐하면 요거를 여기다 갖다 붙이면 요거 더하기 요거는 이거 더하기 이거니까 2파이가 된다는 거지. 그래서 3번의 합도 2파이. 물론 1번, 2번, 3번에서 같은 해가 나온다면 걔는 빼줘야 되겠지. 근데 딱 봐도 코사인이 2분의 루트 2 되는 거 0이나 파이 없잖아. 코사인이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 되는 거 0이나 파이 없잖아. 물론 얘들 둘이는 겹치는 거 없겠지. 코사인 값이 완전히 다르니까. 겹치는 게 없기 때문에 얘들의 합, 얘들의 합, 얘들의 합 다 합쳐주면 모든 해의 합이 되는 거지. 중복돼서 들어가는 게 없기 때문에. 그래서 모든 해의 합, 여기에서 파이, 그 다음에 2파이, 2파이 해서 5파이가 되지요. 답은 5번입니다. 11번 끝.